7월 8일 화요일 대변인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태열 2차관은 오늘 오전 11시 리차드 스텡글 미 국무부 공공외교 차관을 면담하고 이어 오찬을 함께하였습니다. 이번 면담은 4월 한미정상회담 후속 조치로서 양국 정부 간 최초의 고위급 공공외교 대화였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조태열 차관과 스탱글 차관은 올해 안으로 공공외교 학술 세미나를 추진하는 등 인적 교류와 교육문화 협력도 가속화하기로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7월 9일 수요일 서울에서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이번 세미나는 아산정책연구원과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공동 주최하며 외교부가 후원합니다. 윤병세 장관은 기조연설을 통해 우리 정부가 추진 중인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번 회의를 비롯하여 9월 한-EU 공동 세미나와 10월 제1회 동북아 평화협력 포럼, 그리고 12월 세계정책회의 등을 통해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에 대한 국제적 공감대를 확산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윤병세 장관은 7월 9일 수요일 오후 머레이 맥컬리 뉴질랜드 외교장관과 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번 회담은 한 뉴질랜드 간 호혜적 실질협력 관계를 내실화하고 우리 한반도 정책에 대한 뉴질랜드 측의 지지를 확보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번째, 윤병세 장관은 라마단을 맞이하여 7월 9일 이슬람과 중동 관계 인사 100여 명을 초청하여 이프타르 만찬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외교부는 지난 10년간 주한 외교단을 위주로 이프타르 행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프타르 행사는 국내 거주 무슬림 사회와의 소통을 증진하고 우리 국민의 이슬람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판단에 따라 올해에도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
나세르 알 마하셰르 S-오일 사장, 무슬림 다문화 가족, 이슬람 국가 출신 유학생 등 국내 거주 무슬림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활동했던 설기현 축구감독, 스타셰프 에드워드 권, 이라크 종군기자로 유명한 이진숙 MBC 보도본부장 등 인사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 질문이 있으면 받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일본 아사히신문 기자 히가시오카라고 합니다. 3일 진행된 그 한중 정상회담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그 한국과 중국은 위안부 문제 공동 연구하기로 합의했습니다만 앞으로 일본 역사 문제에 대해서 그 한국과 중국이 공조 및 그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 한국 정부의 입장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건 제가 여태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많이 한 적이 있는데요. 요번에 공동연구는 군대 위안부 실상에 대한 보다 정확한 자료를 입수한다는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일본 군국주의의 침탈 역사에 대해서 한국과 일본은 같은 역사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같은 역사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보는 인식도 상당히 같을 수밖에 없고요. 그러나 그런 역사 인식에 대한 대처는 각국의 입장, 그 다음에 판단에 따라 이루어지리라 생각합니다. 네, 말씀하세요.
경향신문 유시모입니다. 지난번에 시주석 방한 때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행사에 대해서 두 분이 말씀하신 내용이 공개된 게 있는데요. 거기서 나온 집단적 자위권 관련된 정부의 입장이 외교부에서 발표한 성명하고 좀 톤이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정부에서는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행사에 대해서 지난번에 외교부가 발표한 성명 그걸 아직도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정상 특별 오찬 후에 저희가 발표한 언론에 대해서 공개한 사항은 그 양국 정상이 그러한 인식을 갖고 있었다는 그런 측면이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재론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런 측면하고 저희가 그 집단적 자위권 등 일본의 방위정책 움직임에 대해서 기존에 밝힌 입장들, 그 평화헌법의 기저하에서 그 지역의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고 또 과거사로부터 기인하는 주변국의 우려에 대해서 그 투명한 우려를 해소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투명하게 검토되어야 된다는 우리 입장을 발표한 바가 있죠. 또 한 가지는 한반도의 안보나 우리 국가의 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에 대해서는 우리 요청이나 동의 없이는 행사되어서는 안 된다는 기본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정부의 공식 그 입장하고 그 청와대 측에서 발표한 특별 오찬 이후에 그 양국 정상이 인식을 같이 한 부분하고는 제가 크게 배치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한국과 일본 간의 국장급에서 논의가 되고 있었던 위안부 문제 협의와 관련해서 지난달에 한 차례 열리지 못했는데요. 7월 달에는 개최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 또 일본 측이나 우리 측에서 이 회의를 열자고 제안을 하고 계신 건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 문제에 관해서는요, 구체적인 내용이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일보 김종혁입니다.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 현재로서는 아직도 일정이 잡히지 않았다고 이해되는 거죠?
예, 예. 특별하게 제가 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없고요. 앞으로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런 내용이 있게 되면 알려드리겠다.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김효정 기자 말씀하세요.
정상회담 이후에 이제 특별오찬에 대한 미국 측이 외교 채널로 자신들의 입장을 좀 전달해온 바가 있는지.
시진핑 주석 방한과 그 정상회담에 따른 거기에 대한 미국 정부의 입장은 미 국무부 대변인 그 논평에 대해서 논평에 잘 실려 있다고 봅니다. 거기에 보시면 제가 미국 대변인의 대변인은 아니.